안녕하세요. 죄 많은 소녀에서 영희 역을 맡은 배우 전여빈입니다. 죄 많은 소녀는 한 아이가 실종이 되면서 자살인지 타살인지 모르는 상태로 그 사건을 중심으로 일어나는 이야기인데요. 어, 서로의 죄책감 속에서 힘겨워하고 그것으로부터 일어나는 이야기입니다.
저는 연출한 김의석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다솜 역을 맡은 배우 이봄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영희 역을 맡은 배우 전여빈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경민 역을 연기한 전소니입니다.
안녕하세요. 유리 역을 맡은 이태경입니다.
네, 아, 이, 이번에 오늘 상영이 아마 두 번째 상영인 것 같아요. 그죠? 네, 김의석 감독님 그, 어, 먼저 어, 이 영화를 구상하게 된 계기를 좀 들어보도록 하고요. 그 배우분들께 어, 영화 보시고 어떠셨는지 한마디씩 좀 들어본 다음에 바로 관객 여러분 질문 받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감독님, 어, 네.
네, 이, 어, 이 영화는 그, 어, 몇 년 전에 제 경험을 바탕으로 에, 작성, 아니, 그러니까 쓴, 쓴 어, 영화고요. 어, 시나리오는 한 이 년 정도 작업을 했는데 구상은 좀 더 됐었는데 그 기간 동안 어, 그때의 기억을 계속 되돌리면서 어, 놓치지 않으려고 계속 노력하면서 썼고요. 그 경험이라는 것은 어, 물리적인 경험 음, 도 있지만 어, 그 현장 안에서 제가 본 것들, 느낀 것들, 정신적인 어, 뭐 혼란도 있었고 뭐 여러 가지 감정들 뭐 이런 것들을 어, 시나리오 쓰는 기간 동안 계속 복귀해 나가면서 어, 썼습니다. 그 되게 영화는 많은 야심을 갖고 찍었는데 진짜 어, 좀, 음, 저를 고발 한 번도 옹호하지 않고 저라는 비열한 인간을 고발하고 싶었고, 어, 제가 느낀, 제가 본 그 인간성의 한계 같은 것들 다, 어, 좀 내뱉고 싶었어요. 그래서, 음, 좀 투박할 수도 있는데 최선을 다해서 정말 울부짖는 마음으로, 어, 만들었습니다. 예.
아, 네, 저는 오늘 영화를 세 번째 보는데요. 어, 볼 때마다 새롭고 어, 새로운 장면들이 보여서 이전에는 정말로 기억나지 않는 <laughs> 장면들이 오늘 보이고 또 볼 때마다 다른 감정을 느끼는 것 같아요. 관객분들께서 어떻게 느꼈는지 너무 궁금한데 조금 이따가 진솔하게 이야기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네. 아주 러프한 편집본을 한번 스치듯이 봤었었고, 기술 시사회 때 한번 봤고, 그리고 제대로 된 극장에서는 어제 처음으로 봤었어요. 근데, 어, 오늘 네 번째 볼 때 비로소야 조금 거리두기를 하면서 영화를 감상할 수 있었어서 어, 다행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감독님 그리고 스태프 전원분이 너무 치열하게 정말 고군분투하면서 만든 영화인데 어, 저는 정말 멋있게 나온 것 같아서 감사한 마음입니다.
저는 한 번도 본 적이 없어서 오늘 처음 보게 되는 거라 너무 궁금하고 기대가 많았어요. 그리고 아마도 꽤 시간이 지나서인 것도 있겠지만 제가 글로 받았을 때 읽었던 거랑은 또 다른 느낌이어서 그게 되게 놀라웠던 것 같아요. 지금은 아직 조금 정리가 안 돼서 그냥 보게 되어서 감사한 마음입니다.
네, 저는 뭐 스태프분들이나 감독님, 뭐 배우분들에 비해서 뭐 일부분만 참여했다고 할 수 있을 텐데 어, 영화 보면서 정말 많이 힘들었겠다, 뭐 가늠할 수 없을 정도로 얼마나 힘들었을까라는 생각을 매번 보면서 하는 것 같아요. 그러면서도 어, 이런 멋진 영화에 참여했다는 게 너무 기뻤습니다. 네.
네, 질문 있으신 분 손을 들어주시는데요. 제일 먼저 여기 가운데 예, 남자분 손을 들어주셨나요?
아, 예, 영화 잘 봤습니다. 사실 어, 저는 전여빈 배우님이 어, 문소리 감독님 단편할 때 처음 뵙고 이제 팬이 됐는데 이번 작품에서도 만나뵙게 돼서 정말 영광이고요. 질문 드릴 거는 어, 영화를 보면서 굉장히 감정선이 극이라고 할까요? 이렇게 좀 날이 서 있는 장면이 많았는데 디렉팅 하시는 감독님이나 아니면 연기하시는 배우분들이나 뭐 감독님은 특별히 주문한 거라든지 아니면 이제 배우분에서는 연기하시면서 어떤 점을 중점을 두셨는지 궁금합니다.
네, 그 우리는 어, 리허설을 많이 하지 않았어요. 어, 대화를 많이 했고요. 그 대화의 주된 내용은 어, 뭔가 하지 않았으면 좋겠다. 그리고 최대한 이게 본인의 이야기로 완전히 체화됐으면 좋겠다. 뭐 이런 내용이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어, 제가 어저께 지브이도 <laughs> 하면서 뭐 조금 들었는데 제가 엔지를 외쳤던 것들의 대부분은 이런 거였던 것 같아요. 그 이거 진짜 제 얘긴데 제가 경험한 거는 어, 이거보다 더 심했던 것 같아요. 뭐 이런 얘기였던 것 같아요. 예. 그래서 너무 용감하게도 배우분들이 그 얘기를 알아들어 주셨고, 그리고 어, 이 이야기 자체를 더, 어, 좀 무겁게 더 임팩트 있게 받아들여 주셨던 것 같아요. 음, 그리고 오디션 때, 어, 우리는 두, 대부분 두 번 정도, 한, 두, 두 번 정도 미팅을 했었는데 두 번은 두 시간에서 세 시간에 걸친 어, 대화들이었어요. 근데, 음, 그 대화는 반은, 어, 저의 이야기, 저의 경험들을, 어, 말하는, 그러니까 경험, 경험이라는 말이 계속 나오게 되는데, 그러니까, 어, 제가 느낀 그, 이 죄라는 거, 죄책감이라는 거, 자책이라는 거, 뭐 이런 것들을 계속 제 스스로 왜곡시키고, 이게 내 탓이 아닐 거야. 어, 내 소중한 사람이 나 때문에 죽은 것이 아닐 거야. 뭐 이런 생각을 하면서 또 내 탓일 거야. 저녁 되면 내 탓일 거야. 이건 빼도 박도 못해. 이건 나는 완전 범죄자고 난 쓰레기야. 뭐 이런 생각들 계속 하면서 어, 느꼈는데 그 이야기를 많이 했고, 어, 배우분들의 이야기를 반, 오디션 때 반을 들었는데 그 반은 음, 해달라고 하지는 않았던 것 같아요. 근데 하시더라고요. 근데, 근데 이 본인들의 그 자책감이나 이런 경험들을 들었어요. 그리고 여기 계신 분들은, 어, 제 이야기로 제 입장이 되어주세요로 오디션을 봤는데, 아, 이분들의 이야기를 해드려야겠다. 내가 그런 일을 겪으셨구나. 어, 그런 마음을, 어, 주신 분들과 예, 이 작업에 참여하게 된 것 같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네, 배우분들 대표해서 전여빈 씨, 아, 네, 시간 관계상, 네, 좀 한, 얘기해 주시면.
어, 네. 대본을 사실 처음 받자마자 어, 대본을 받게 됐었던 게 오디션을 한번 치르고 그 두 번째 미팅에 갔을 때 대본을 받게 됐었어요. 근데 그 글을 다 읽고 나서는 음, 그 글의 무게가 너무 컸어요. 커서 내가 과연 이 글을 쓴 사람을 또 만나러 갈 수 있을까? 어, 이 사람한테 내가 솔직할 수 있을까? 그런 고민을 되게 많이 했었던 것 같아요. 그러면서 음, 캐스팅 미팅 시간이 지났고 캐스팅이 마침 감사하게도 됐고 어, 정말 정말 많은 이야기들을 나눴어요. 캐스팅이 된 다음부터는. 근데 정말 저는 저의 바닥까지 이야기를 했기 때문에 그리고 또 감독님의 얘기를 너무 많이 들었기 때문에 어, 저는 죄 많은 소녀의 영희를 제가 칠십 퍼센트에서 팔십 퍼센트는 안다, 가늠한다 라고 생각을 했어요. 그리고 치-, 촬영에 들어가는데 그것은 완전히 저의 오해였습니다. 어, 매 씬마다 계속 깨졌고 감독님은 그게 아니라고 하셨고 음, 어떤 때는 촬영이 스탑되고 다시 또 이야기가 또 진행이 되었었어요. 그러면 저는, 음, 끝내는 진짜 거의 오열을 하고 난 다음에 다시 촬영에 들어갔고 거의 매 씬이 중요한 씬이 그랬었던 것 같습니다. 근데 제일 기억에 남는 대사는 감독님이, 아, 기억에 남는 말은 감독님께서 제게 해주셨던 말이 어, 다 이해했다고 생각하지 않아 주셨으면 좋겠다. 우리는 끝없이 알아가려고 노력하는 중이다. 그 과정을 여빈 씨와 그리고 다 같이 함께 하고 싶다. 그 말을 해주셨습니다.
네, 다음 질문 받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 지금 앞에, 네, 손 드셨는데요.
안녕하세요. 어, 영화를 보면서 이 영화 중심에서 배제되거나 혹은 주체가 아니라 객체로 등장하는, 그리고 행위의 동기가 죄책감이 아닌 인물들은 다 남성이라고 생각했는데요. 예를 들어 아버지나 형사나 선생님 같이 어, 이, 이 이야기를 감독님의 경험에서 기반을 바-, 그 제작하셨다고 말씀하셨는데, 그러면은 이게 그 경험, 실제의 경험 때문에 어쩌다 보니 이렇게 된 건지, 아니면 각색을 해서 이게 여성 집단 간의 이야기로 마-, 각색을 해서 일부러 여성 간의 이야기로 만드신 건지, 그리고 각색을 하신 게 맞다면 이걸 여성들만의, 여성 캐릭터만의 이야기로 만들어서 강조하고 싶으셨던 부분이 있으셨는지 그것을 여쭙고 싶습니다.
순서가 있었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뭐냐면 처음은 어, 일단 이 인물을 음, 내 얘기, 내 얘기를 하고 싶다. 먼저 그거였고 캐릭터를 찾고 싶었어요. 주인공을. 근데 음, 아주 예민하고 어, 굉장히 음, 종잡을 수 없고 복잡다단한 어, 이율배반적이기도 하면서 어떨 땐 악이었고 어떨 땐 선인 그런 인물이 나왔으면 좋겠었어요. 근데 그게 어, 제가 느낀 감정인데 남성의 캐릭터로는 어, 마음에 들지가 않았어요. 그래서 여성의 캐릭터로 생각을 했어요. 그리고 써내려가는 중에 당연히 저 역시 조사를 많이 했죠. 많이 하고 이해하려고 노력하고 그 시간들을 쓴 시간보다 많이 보냈던 것 같아요. 그 과정에서 제가 화나는 부분도 많았고 뭔가 구조가 잘못됐다라고 여겨지는 부분도 굉장히 많았어요. 근데 그거를 또 전면에 드러내고 싶진 않았는데 어, 과장하거나 뭐 이렇게 하고 싶진 않았는데 그, 그 세계를 짜는 과정에서 음, 이 정보를 통보하고 어떤 이야기들을 어, 바꿀 수 없게 만드는 사람들, 이제는 어, 뭔가 움직일 수 없게 만드는 사람들, 소식을 전해주는 사람들은 다 남자로 그래서 구상을 한 거였어요. 그러니까 그들을 써가는 과정에서 어, 이해했던 것 같아요. 근데 이해하려고 노력했던 것 같아요. 음, 근데 이게 단순히 이렇게 얘기하면 되게 어, 짧은 시간이고 짧은 말인데 저는 제 얘기를 하고 있었기 때문에 정말 정말 그녀가 되고 싶었고 정말 체화하고 싶었어요. 그렇게 하지 않으면 정말 기만하는 것이라고 생각을 해서 최대한을 어, 끌어내고 싶었어요. 그, 그러다 보니까 그 반발심이나 이런 것도 제가 남성임에도 불구하고 생긴 것도 있었던 것 같아요. 지금 생각해보면 그런 것 같습니다. 네.
네, 다음 질문 받도록 하겠습니다. 네, 앞에 남자분 하시고 그 뒤에 저쪽 지금 아직도 손 들고 계신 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앞에 먼저 하시고요.
어, 네, 일단 영화 너무 감사히 잘 봤고요. 사실상 아직 제 생각도 정리가 안 돼서 질문을 하는 게 맞나 싶을 정도긴 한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기회가 지금밖에 없을 것 같아서 질문을 드리겠습니다. 영희가 영화 초반부에 생리를 하잖아요. 저는 사실상 그 생리를 한다는 것을 감독님께서 관객한테 왜 말하는 건지도 이해가 안 됐는데 말하고 싶으셨던 이제 영희가 생리를 한다는 거를 광희한테 말씀을 해주셨는데 저는 그거는 양호신 씬만으로도 충분했다고 생각을 했거든요. 근데 이후 씬에서 영희가 화장실에서 팬티를 내리고 생리대를 제거하는 씬까지 나오는데 저는 이렇게까지 보여주면서 감독님께서 뭘 말하고 싶었는지 궁금합니다.
음, 일단 그 질문을, 어, 시나리오 과정서부터, 어, 편집, 아니, 그러니까 촬영을 사 개월 정도 했고, 그리고 편집을 육 개월 정도 했어요. 그 과정에서 저 이 영화는 한국영화 아카데미라는 곳에서 지원을 받아서 찍은 건데, 어, 거기에 많은 교수님들과 감독님들이 계신데 내내 그 질문을 받았어요. 그것과 싸워야 했고. 근데, 어, 그 질문 받을 때마다 기분이 별로 좋지는 않았어요. 빼고 싶지가 않았어요. 왜냐면 이거는 그냥 제 성격이고 결벽인 것 같은데 나는 완벽하게 이 인물이 되고 싶었어요. 그러니까 이것이 특별한 일이 아니라고 생각했어요. 매번 일어나는 일이고 한데 나는 이해를 못하는 일이에요, 사실. 그런데 여성들에겐 매번 일어나는 일이잖아요. 그거를 찍어주고 가고 싶었어요. 얼굴만 찍거나 그런 일이 있다라고 대사만 하거나 하는 거는 완벽하게 기만하는 일이라고 생각했어요, 저는. 그래서 불편할 수도 있고, 어, 비난할 수도 있지만 넣고 싶었어요. 어차피 이거 개봉도 안 할 것 같고 <laughs> 쓸 때는 그랬어요. 찍을 때도 그랬고, 이거 뭐 돈 벌어도 아카데미가 <laughs> 버는 거고, 저는 뭐 그래서 더 용감해질 수 있었던 거죠. 지금 어, 네. 뭐 그래서 저는 다 하고 싶었어요. 넣고 싶은 대로 다 넣고 싶었고, 제 결벽, 제 성격 다 보여주고 싶었어요. 이, 이 성격 때문에 욕먹는 경우도 많아요. 굳이 안 해도 될 얘기 해갖고 <laughs> 혼나고 뭐 이런 경우도 많은데, 어, 아무튼 그래서 제 만족이에요. 이건 하지 않으면, 어, 배 잡고 걸어가 이런 걸로는 안 돼요. 예. 예.
네, 감독님 성격 짐작하셨죠? 네, 뒤에 아까 손 드신 분이요. 아까 손 들었던 분. 네.
네, 어, 영화 너무 잘 봤습니다. 어, 사실 그 이게 영화 감독님 자전적인 이야기라는 건 이제 방금 감독님 말씀을 통해서 처음 들었는데요. 일단 그 이런 영화를 만들어 주신 것 자체에 대해서 굉장히 좀 감사드리는 마음이 있습니다. 너무 감사하고요.
어, 제가 그 궁금한 부분은 이제 그, 그 크레딧에서 그 감독님이 그 편집을 직접 하신 걸로 제가 확인을 했어요. 이제 그 근데 제 개인적인 감상으로는 그 영화 초반부의 그런 편집이랑 후반부의 느낌이 좀 결이 다르게 느껴진 게 있었거든요. 이제 초반에는 아무래도 사건이 그 밝혀지기 전이다 보니까 조금은 좀 말을 다 하지 않고 끊는 느낌 이런 걸 좀 받은 게 있었거든요. 뭐 이제 제가 제일 기억나는 장면은 그 교무실에서 이제 다 같이 얘기를 하면서 그 북유럽 뭐 노래가 뭐 그런 걸 듣습니다라고 하는데 정작 이제 그 노래가 뭔지는 안 들려주는 부분이라거나 아니면 이제 좀 지나서 그 선생님이 이제 학생들이 수근수근대니까 이제 화가 난 나머지 뭐 이 시간에 뭐 영어 문제나 수학 문제 하나 더 풀어라 라고 하는데 그런, 그런 대사도 좀 잘리는 그런 느낌을 받았었거든요. 제가 이제 궁금한 질문 드리고 싶은 거는 이제 편집을 하시면서 아무래도 감정선이 굉장히 오래 이어지는 영화다 보니까 저는 편집하기가 좀 힘드시지 않았을까 생각을 했는데 그 어떤 부분을 제일 염두에 두셨고 또 이제 그 편집을 통해서 혹시 뭔가 더 말하고 싶다라고 생각하신 게 있으셨는지 네, 그런 편집에 대한 부분을 좀 여쭤보고 싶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편집은 육 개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육 개월, 칠 개월 했나? 했는데 혼자 했어요. 혼자 집에 있는 컴퓨터로 학교의 편집실을 가지 않고 집에서 계속 했어요. 처음에는 편했는데 집에서 하니까 이제 작업 시간이 정해지지가 않는 거예요. 그래서 자다가 깨서 하고 다시 자고 밥 먹다가 하고 밥이 옆에 있고 그대로 와서 다시 먹고 이런 일이 반복되더라고요. 근데 이거는 누구한테 고충을 얘기를 할 수가 없죠. 혼자 하는 거니까. 그 시나리오 쓰는 작업처럼 힘들었어요. 내가 겪은 일보다 이 내가 찍어놓은 게 너무 좌절스러운 거죠. 그 과정에서, 어, 리듬을 염두하진 않았어요. 리듬을 염두했다기보다는 음, 뭐 이런 생각은 했던 것 같아요. 시나리오도 그렇고 초반은, 어, 아직 쓰나미가 오지 않은, 어, 재난 영화 같은 거죠. 어, 그래서 내일 쓰나미 온대요. 그래서 막 사람들이 여기도 보여주고 재난 영화 같은 플롯으로 이렇게 갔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했어요. 그러니까 앞부분 어디까지는 이런 영화, 어, 뭐 이런 생각은 했었던 것 같아요. 이거를 컷을 여기서 잘라야지 막 이런 생각은 하지 않았고요. 그래서 그 중심이 없는 주변부의 이야기들을 계속 들려주고 싶었어요. 중심이 없는 사람들, 남겨진 사람들끼리 계속 치고받고 하는 얘기들, 지지, 지지고 볶고 하는 얘기들을 계속 들려주다가 주인공이 이제 중심으로 오고 천천히 들어서고, 그리고 그녀가 중간에 엄청난 일을 저지르고, 그리고 잠깐 사라졌다가 어, 다시 중심으로 들어가서 마치 유, 유령처럼 다시 주변부를 둘러보는, 어, 구성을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 초반부에는 그 중심이 없었고 우리는 바깥에서 보고 있었는데 이 주인공이 돼서 다시 한번 안에 와서 이 사람들을 둘러보는 식으로, 어, 생각은 했던 것 같아요. 근데 제가 편집자가 아니에요. 저는 이제 다시 영화를 만들게 되면 혼자 편집은 절대 못할 것 같아요. <laughs> 그래서 만약에 보시다가 어떤 그 리듬이라는 것이나 이런 것이 뭐 마음에 안 드시는 기준에 좀 미달일 수도 있어요. 그거는 그냥 제가 안 되는 <laughs> 기술로 열심히 한 그냥 노력이구나 이렇게 <laughs> 좋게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요 정도로 생각하고 편집했어요.
네, 뭐 다음 상영 때문에 시간이 이제 거의 다 돼가지고요. 마지막 질문 받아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아, 앞에 그 여자분이 손 드셨는데요. 네.
마지막 질문을 하게 돼서 굉장히 영광이고요. 어, 감독님께서 그 배우가 영희가 돼야 될 것 같다고 말씀을 해주셨는데, 어, 제가 보기로는 감독님이 느끼는 내면의 자아 또는 감정들을 배우 한 명 한 명에게 부여했다고 생각이 들었어요. 혹시 그게 맞는지, 만약에 맞다면 감독님 내면에서 가장 크게 다가오는 자아가 영희라는 친구인지 그게 궁금합니다.
너무 감사합니다. 어, 저는 그 둘에게 배분하고 싶었어요. 어, 영희와 그 어, 엄마, 그 둘에게 배분하고 싶었어요. 지금은 이 영화가 제일 분량이 많고 뭐 이런 상황이고, 저도, 저도 스토리 라인을 만들다 보니까 주인공은 영희고 그 다음 뭐 서영아 선, 그러니까 엄마고 뭐 이런 것들이 생겼지만 둘에게 배분하고 싶었고, 가장 비중을 둬서 둘에게 배분한 것이지 모든 캐릭터, 진짜 비열한 남성들, 아까 얘기한 그런 분들까지도 저는 다 저라고 생각을 하고 썼어요. 예. 저, 저는 그런 비열한 인간이기도 한 것 같아요. 예. 아니라고 부정도 열심히 하지만, 예. 그거죠. 예. 다 나눠주고 싶었어요. 촬영장에서도 그랬어요. 배우분이 오시면 그분을 주인공으로 만들고 싶었어요. 예. 이, 이분이 이 씬의 어쨌든 주연. 그래서 멀리 보여도 똑같이 얘기하고 싶었고 똑같이 direction 드리고 싶었고 뭐라도 해드리고 싶었어요. 예. 모든 배우가 다 보이는 영화였으면 했어요. 그렇습니다.
네.